의식의 깨어남을 사모하라. 2부 9. 습관적인 삶에서 벗어나기. 사람들은 대부분 습관적인 행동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날마다 해왔던 일들을 하면서 삽니다. 생각 없이 밥을 먹고, 생각 없이 텔레비전을 켜며, 생각 없이 전화 수화기를 들고, 생각 없이 그저 떠오르는 대로 아무 이야기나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끊습니다. 습관적으로 커피를 마시며 신문을 뒤적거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늦어지면 잠을 잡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습관적으로 일어나고 또 습관적인 삶을 시작합니다. 모든 습관을 다 없앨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이해해야 할 것은 모든 것을 습관적으로 행동하며 살게 되면 의식이 깨어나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행동하는 데는 아주 얕은 의식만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습관적인 행동과 삶은 내적이고 깊은 의식이 발전하는 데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동물과 같은 본능적인 삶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능하면 가끔씩 의식을 가지고 자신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관찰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나는 왜 이 일을 하는 것일까? 하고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본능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이처럼 내부에서 나오는 질문을 하게 되면 우리는 좀 더 고등한 의식에 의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들이 하는 대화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어떤 주제가 나오기만 하면 항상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몇 년의 시간이 지났어도 항상 같은 내용을 반복합니다. 남자들이 흔하게 하는 군대 이야기도 똑같은 내용을 이미 들었던 사람들에게 반복합니다. 어머니들이 자녀들에게 하는 잔소리도 이미 수없이 들었던 내용의 반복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깊은 의식을 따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한 충동을 따라 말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말들은 별로 영적 에너지를 담고 있지 못합니다. 따라서 다른 이들에게 매력과 영향력을 느끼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피곤함과 지겨움을 줄 수 있을 뿐입니다. 동일한 말이나 행동도 그가 어떠한 의식 수준에서 어떠한 표현과 어떠한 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능하면 습관적으로 말하지 말고 좀 더 내적인 데에 마음을 집중해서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항상 똑같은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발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습관적인 말과 행동은 육체에서, 의식의 표면에서 나옵니다. 그것은 본능적이고 단순한 것입니다. 그것은 쉽지만 우리의 깊은 의식을 발전시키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습관을 자제하고 좀 더 깊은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좀 더 깊은 곳에서 나오는 의식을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의식이 깨어나지 않은 사람일수록 행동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브레이크가 없는 차와 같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움직이지 않으면 자신의 차가 망가지지 않았나 걱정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의식적으로 행동에 공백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행동을 멈추면 불안해하고 또 다시 무언가를 해야만 하고 그러한 의식을 버려야 합니다. 원숭이들은 높은 나무 위에서 땅으로 내려오지 않고 이 나무에서 저 나무로 뛰어다닙니다. 그처럼 당신의 행동도 잠시도 멈추지 않고 이 행동에서 저 행동으로 쉬지 않고 움직여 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의식이 있는 자의 삶이 아닙니다. 삭개오가 나무에서 내려와 주님을 영접했듯이 당신도 잠시 행동을 멈추고 고요함 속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항상 움직이고 무엇을 하는 사람은 의식이 깨어날 수 없습니다. 그는 다만 꿈을 꾸고 있고 마취되어서 살고 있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간신히 모든 행동에 흥미를 잃어버리고 지쳐서 조용한 시간이 되면 그러한 사람들은 바로 잠에 떨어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니 언제 습관과 본능과 마취에서 깨어나 맑은 의식과 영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습관적으로 움직이지 마십시오. 항상 무엇을 해야만 하고 움직여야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는 고요함이 필요합니다. 정지가 필요합니다. 의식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맑은 의식으로 자신의 행동을 느끼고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다. 부디 새롭고 깊은 삶으로 가십시오. 그것은 아름답고 맑은 삶입니다. 거기서 당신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삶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